파파와 함께라면 나도 키오스크 전문가. 오늘은 친구들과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해 볼까요? 기차 티켓도 발권해 보아요. 은행에서 이체도 해보고요. 최신 영화도 보러 갈 거예요. 우리 동네 새로 생긴 맛집도 물론 가봐야겠죠. 이제 걱정 마세요. 파파와 함께라면 나도 키오스크 전문가. Made in Korea. 파파 키오스크는 중국산 제품이 아닌 국내 제조 완제품이랍니다. 대한민국 교육용 키오스크 대상 수상. 스물여덟 개국이 참여한 인디커넥트 페스티벌에서 퍼블릭픽을 수상. 파파 키오스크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양한 키오스크들을 실제와 똑같이 재현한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용 키오스크랍니다. 키오스크 강사님이 없어도 처음 이용해보는 사용자도 언제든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파파 키오스크. 고령자와 장애인, 저학년, 유치원생 꼬마 아이들 모두 디지털 역량 교육을 위한 최상의 경험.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이제 다 배워버렸어.
모두에게 평등한 디지털 세상. 걱정 마세요. 파파 키오스크가 있으니까요.
Better digital futures. Digital inclusion for all.